이런 운동을 하셨었어요. 그래서 기후위기를 모두 내 탓이라 생각하지 마시고, 첫 번째, 산업혁명 이후 에너지원으로 화석연료를 사용하면서 대략 대기 중에 화석, 그 산업혁명 이후 퍼부은 온실가스의 칠십 퍼센트가 바로 에너지원으로 화석연료를 사용했, 사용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화석연료가 무엇, 무엇, 무엇이죠?
석탄, 석유, 가스, 천연가스, 천연가스,
석탄, 석유, 천연가스. 천연가스를 얘기하는 순간에 여러분들은 스스로 내 탓이요, 내 탓이요를 하셔야 돼요.
음.
완벽한, 완벽한 그린워싱이고 완벽한 거짓말이고, 우리는 화석, 저기 뭐야, 천연가스라는 말을 때려 부시면서부터 시작해야 돼요.
음, 그냥 가스,
경각심을 갖는 거예요. 왜 천연, 내추럴 가스라고 미국에서 얘기를 하니까 그걸 직역해서 천연가스를 한국에서 불러요. 근데 이건 화석연료 기업들이 만들어낸 가장 광활한 거짓말입니다.
그린워시.
상대적으로 천연가스라는 말을 붙였던 것은 상대적으로 석탄과 석유보다 이산화탄소를 덜 배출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주장을 한 거예요. 이런저런.
음,
그런데 가스는 메탄을 훨씬 많이 배출하고, 메탄은 이산화탄소를, 이산화탄소보다 이십 년 기준으로 팔십일 배 더 지구를 뜨겁게 달구는 역할을 합니다. 메탄은 수명은 짧지만 훨씬 더 화력이 좋아요. 따라서 지금도 과학자들이 이산화탄소가 더 위험한 건지 메탄이 더 위험한 것을 놓고 각축을 벌이고 있는 가운데 모든 것을 이산화탄소한테 죄모, 죄를 뒤집어 씌운 채 내추럴 가스라고 부른 거예요. 따라서 한국의 에스케이 기업처럼 이 가스를 시추를 많이 하잖아요. 에스케이.
네.
그래서 공익 광고를 계속 때리잖아요. 에스케이 청정 에너지. 미쳐버려요. 어디에다가 저거 해요? 호주 선주민들이 살고 있는 지역에 가서 가스를 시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호주의 선주민들과 호주의 환경운동가들이 가끔 한국에 찾아와요. 한국인, 한국 시민 여러분, 제발 에스케이 좀 막아주십시오.
음.
심지어 에스케이가 그 가스 자체, 액화가스를 질질질 자체가 완전하지 못해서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너무 많은 누출이 발생하고 있다고 얘기하는 게 에스케이.
음.
근데 한국에서는 어, 천연가스, 어, 에스케이는 상대적으로 괜찮지 않아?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한국에서 쓰고 있는 이 가스, 정확하게는 천연가스라고 부르면 안 되고 화석가스, 더 정확하게는 화석 메탄가스라고 불러야 돼요. 화석 메탄가스라고 불러야 되고, 한국에서 가장 많이 그러면 화석가스를 어디서 가져오냐? 모잠비크예요.
그래서 문재인 정부 때 문재인 전 대통령과 모잠비크 대통령이 한국에 왔었어요. 그래서 이 가스를, 화석가스를 모잠비크에서 가져오는 배 있잖아요. 배를 이 선적을 하는 거를 축하하기 위해서 막 가위로 자르고 사진 찍고 난리 부르스 쳤어요. 정말 정말 음란했어요. 너무너무 꼴보기 싫었어요. 모잠비크는 전력이 전 국민의 전력을 사용할 수 있는 국민이 이십 퍼센트도 안 돼요.
어.
그러면 전 세계 자본이, 특히 한국을 비롯한 전 세계의 이 자본이 모잠비크 이 가스 매장지에 다 몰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가 다 선주민들이 사는 지역이에요. 그럼 만약에 여러분들이 마포에 살고 계신데 여기 가스 매장지 됐다고 하루 아침에 나가버리라고 해. 그럼 이, 나가겠어요? 싸우겠죠? 그래서 용병을 부릅니다. 불어서 이 거기에 조상 대대로 살고 있던 사람들을 테러리스트라고 명명을 해서 전쟁을 치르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가져오기 위해서 막 축하하기 위해서 이걸 자르고 있는 사진을 보면 제가 기분이 어떻겠어요? 마저 더 얘기를 하면 그 이 가스를 가지고 모잠비크를 그렇게 뜯어먹고 있는 가운데 포르투갈을 비롯한 펄프 기업들, 제지 기업들이 모잠비크 가서 지금 유칼립투스를 오 년 전부터 심고 있어요.
음.
거의 조상 대대로 숲에서 버섯 따고 야생꿀 따고 자, 그 카, 카사바 심고 이 자연을 양육하면서 숲과 함께 살았던 이 선주민들을 내쫓고 거기를 벌목한 채 유칼립투스를 심는다고요. 그러니까 유럽으로 가져가서 뭘 만들지 아세요? 종이 빨대, 친환경 종이 제품으로 사용된다.
아이씨.
도대체 유칼립투스는 유대류만 소화할 수가 있어요. 캥거루는 먹을 수가 없어요. 워낙 고립된 채 진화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유칼립투스를 맨 처음에 가져오죠. 그러면 그 왜 제가 얘기를 하냐면 생물 다양성이 쥐약이에요. 유칼립투스. 메뚜기도 먹지 못해요. 촘촘히 심어놓으면 그 숲 자체는 생물 다양성이 괴멸하는 거예요. 그걸 친환경이라고 얘기를 하면 안 되잖아요. 갑자기 얘기를 하면 열받네. <laughs> 어쨌든 화석, 그러면 자, 이거 볼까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석유회사가 어디입니까?
아, 쉘? 모르겠다.
아까 제가 언뜻 이야기를 했었어요. 석탄은 십오 세기 말부터 공장을 가동하면서 사용합니다. 본격적으로 공장을 가동시켰던 건 십칠 세기, 십팔 세기쯤인 거고요. 유럽 사람들은 우리가 나무를 떼서 밥을 지어 먹었던 것처럼 하천 이런 데 가서 갈탄을 주워다가 나무를 했었어요. 그래서 그 석탄을 막 그 전부터 사용을 했었죠. 본격적으로 사용했던 건 십칠 세기, 십팔 세기 공장을 가동했던 거고, 석유가 상업화된 거는, 상업적으로 사용하게 된 거는 십구 세기 중엽부터예요.
텍사스, 아이다호주, 미국 서부 이 중심으로 해서 상업화되는데 누가 먼저 시작했냐? 록펠러입니다. 록펠러가 바로 그래서 석유 왕국을 만들잖아요. 그 회사가 스탠다드 오일입니다. 그래서 스탠다드 오일은 석탄 기반의 자본주의를 석유 기반의 자본주의로 변형을 시켰던 바로 그 정도로.
스탠다드.
그래서 별명이 석유 왕국이었잖아요.
어,
그래서 록펠러는 그 떼돈을 벌어서 문화적으로 무슨 막 그 기부금 내고 이러니까 다 좋은 기업인 줄 알아요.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 미국은 십, 이십 세기 초반만 하더라도 진보적인 시절입니다. 야, 스탠다드 오일 너 너무나 독과점하고 있다. 찢어. 독과점 안 돼. 셔먼법을, 셔먼법으로 밀어버려요. 그래서 계열사를 찢습니다. 엑손, 모빌 뭐 이런 형태로 막 찢게 되고 천구백구십구 년에 엑손하고 모빌이 다시 슬그머니 붙어먹어요. 그래서 지금 엑손 모빌이 됐는데 엑손 모빌이 가장 큰 석유회사예요. 스탠다드 오일의 적자 기업, 적송 기업이에요.
아,
근데 천구백육십이 년까지만 해도 분리된 상태이기 때문에 엑손이 되겠죠. 근데 엑손은 이게 광고예요. 미국에서 가장 영향력이 있는 더 라이프라고 하는 잡지가 있는데요. 이 잡지에 광고를 때렸습니다. 뭐라고 때렸어요? 우리는 연간 칠백만 톤의 빙하를 녹이고 있어. 자랑을 하는 광고를 때린 거예요.
아,
웃기죠?
어,
천구백칠십칠 년도부터 천구백구십 년대까지 어, 엑손모빌은 과학자들을 비밀리에 불러서 연구를 합니다. 아무래도 석유와 석탄을 계속 우리가 팔아먹으면 뭔가 문제가 발생할 것 같거든. 그래서 인류의 운명을 담았던 최초의 보고서가 처음 등장한 것도 바로 엑손모빌이 비밀리에 만든 보고서예요. 그 보고서가 사십 년 동안 어떻게 됐어요? 감춰놨어요. 그것도 언론인, 언론인들이 폭로하기 전까지 엑슨모빌은 꽁꽁 감춰놨죠. 따라서 지금 현재 기후위기에 관련해서 가장 빠른 대처 방안은 다 알, 알다시피 화석연료에서 재생에너지로 가는 것이 가장 빠르죠. 태양과 바람으로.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속지 말아야 돼요. 재생에너지 증가를 많이 하고 있다라고 언론에서 떠듭니다. 속지 말아야 돼요. 중요한 건 화석연료를 단절시키는 거예요.
음.
지금, 지금 재생에너지가 막 증가하고 있다라고 호도하고 있는데 상대적으로 화석연료 사용량도 같이 증가하고 있다. 거기에 속으면 안 돼요.